안녕하세요. 여기 살짝 얘기해야 돼요. 제 목소리 들리세요? 아, 예. 여기가 어딘가 하면은요. 제가 지금 법무법인 지평이에요. 여기는요. 네. 아마 제가 여기서 안 될 것 같아서 복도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예, 안녕하세요. 예. 제가 여기 법무법인 지평에 왔는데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예. 여기는요. 아, 예. 보이시나요? 예. 법무법인 지평입니다. 예. 지금 변호사님을 만나려고 하는데요. 아마 여기도 역시 힘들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 전화드렸어요. 라이브를 했어요. 전부 다 힘들어요. 솔직히. 얘기했듯이, 예. 안 들어올게요. 예. 예, 예. 보이셔요? 예. 제 거 잘 끊긴다는 거 아시죠? 원래 그래요, 제게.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여기가 지금 복도예요. 제가 안에 들어가기는 힘들고요. 그러니까, 일단은 우리 편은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여러분들 외에는 없어요. 민변도 도움을 주기가 좀 힘들고요. 그리고 참여연대도 도움을 주기가 좀 힘들고, 촛불연대도 도움을 주기가 좀 힘들어요. 그리고 서초동에 있는 대부분의 법인이 도움을 줄 수가, 이렇게 우리 사건에 맡기를, 수임하기를 다들 거부했어요. 돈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수임하지 않겠다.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그 무효소송, 그 선거 무효소송의 각하를 요구하려고 하면은요, 제가 이제 문재인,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그 당선 효력 정지 가처분 소송을 하면은요, 아마 제가 각하되겠죠? 제가 개인이 한다면은요. 그리고 그냥 변호사가 해도 각하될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. 한 법인 정도는 되어야 될 것 같은데, 법무법인 정도는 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. 법무법인이 다들 맡아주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
그러면서 다들 하는 얘기가 큰 곳을 찾아가 봐라. 김앤장이나 지평을 찾아가 봐라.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. 그래서 지금 지평을 찾아왔는데요. 지평이 맡아줄 것 같지는 않아요. 솔직히 말해서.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만약에 그 부정선거가 아니고 더불어민주당 경선 무효 가처분 소송이 받아들이게 되면은요, 아마 재투표가 일어날 것이고, 재투표가 일어나면은 아마 다른 후보가 될 확률이 높겠죠. 예, 지금 현재의 후보와는 이제 다른 후보가 될 확률이 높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만약에 안 받아들여지게 되면은 아마 여론이 굉장히 안 좋게 되어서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는 아마 떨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. 낙선을 하게 되겠죠. 예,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외지간하면 우리가 하는 게 이제 까라는 건데 DB를 까서 재발송을 하라는 겁니다. 그런데 그쪽에서는 재발송을 당연히 죽어도 못하겠다고 막고 있고, 사실은 그 후보를, 문재인 후보를 제가 바로 몇 미터, 한 2, 3미터 앞에서 오늘 봤습니다. 이렇게 깔아 막 현수막 들고 했었는데 저를 보고 삭씩 쪼개면서 아주 그런 이상한 웃음 있죠. 그죠? 비열한 웃음. 제가 그렇게 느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웃음을 주고 난 다음에 갔습니다. 오늘 지금 지평을 왔고요. 만약에 지평이 안 된다면은 오늘 아마 김앤장을 가볼 거고요. 또 안 되면은 뭐 할 수 없죠. 개인 후보를 할 수밖에. 예.
잠시만 촬영하시면 다른 여연신 변호사인데요.
예, 예. 이제 페이스북, 예.
예, 제가 상담을 해야 되니까 그걸 약간 끊어주셔야지 저희가 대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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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지금 변호사님이 나오셨어요.
저는 촬영하지 말아주시고요.
촬영하지 말아달라고요.
예, 끊어주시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
조금 이따가 제가 성과를 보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윤희김이었습니다.